정준희, 그리고 special MC 자밀라.
안녕하세요. 예산 사는 24살 이용희입니다.
이름 이용희, 나이 24세, 직업 행정비서, 연애수 5회.
안녕하세요. 예산에 사는 21살 이정아입니다.
이름 이정하, 나이 21세, 직업 대학생, 연애수 15회.
오빠 후배, 그러니까 저도 선배죠? 그 소개로 만났죠.
전화통화만 주고받고 하다가 조금 시간 지나고 나서 어쩌고 해서 그날 밥 먹고 그날 걔는 친구들 만나러 간다고 나는 동생이랑 술 먹으러 갔는데
시비가 붙었죠. 근데 걔네는 남자 여자 좀 8명인가? 7명 있던 상태였고 저는 혼자 있었죠. 싸웠죠.
싸움 났다고 전화 와가지고 가서
이렇게 하면서 거기서 뭐 했었죠?
그 다음날 다시 만났는데 제가 사귀자고 했어요.
패싸움을 함께한 뒤 사랑을 시작한 두 사람. 차를 몰고 학교에 찾아와서 집에 데려다주는 모습이 고마웠는데. 하지만 건들거리는 남친 때문에 여친의 친구들이 겁을 먹었다. 그래서 여친과 함께 그의 동네를 찾아가 봤다.
아니, 여기 동네에서 소문 더럽잖아요.
그치, 안 좋지. 사람 이미지부터 우선 안 좋고 좋을 리가 없잖아. 건들건들하고 누가 좋아해? 그리고 여자친구 있을 때 여자친구 있으면 다른 여자 신경 안 쓰지 말란 말이야. 근데 꼭 다른 여자 신경 써주면 그 여자친구한테 되게 기분 나쁘단 말이야. 지 여자친구나 챙기지.
남친 험담을 해줄 다른 사람을 찾아 나서보는 이정아.
<laughs> 어머, 여기 좀 심어줘.
술 먹으면 아주 개판이에요, 그거. 술 먹으면 막 지나가는 차 발로 다 차고 막 백미러는 기본이고 타이어 바람까지 빼면서 막 장난이 아니에요.
이번에는 예전에 두 사람이 격한 싸움을 벌였던 술집을 찾아가 봤다.
아시죠?
아니, 얼굴은 아는데 여기서 저거 한 적은 없는데.
걔 저랑 여기 싸웠잖아요.
아, 싸운 거는 아는데 뭐 여기서 뭐 때려부수고 그런 건 없었던 걸로 아는데?
그냥 여기가 아닌가? 하여튼 아직 그 얘기 해주시면 안 돼요? 그 싸웠던 거?
아, 그걸 어떻게 기억해? 여기 저 지난 세월이 언젠데. 근데 그거는 기억이 나. 뭐 여기서 툭탁툭 하다가 바깥에서 뭐 이렇게 하다가 파출소 순경 온 거 한 번은 기억이 나.
동네에서 건들거리고 싸움을 하고 다녀서 친구들이 겁을 먹은 것으로 추정. 이용희, 그는 이랬다. 건들거리고 다녀서 여친 친구들 겁을 주고 술 마시고 지나가는 차를 발로 차고 술집에서 싸워서 파출소 순경을 오게 하기까지.
많은 사람들 주위에서 자리를 하잖아. 그러면은 자리를 하면은 얘가 그래요 조그만 실수를 할 수 있어. 그러면은 막 옆에서 용이 막 주먹 갖다 때리고 욕지거리하고 난 그거 보고서 깜짝 놀라서 이런 진짜 형이 네 여자친구만 아니고 재수씨만 아니었으면은 진짜 밟을 뻔했어 진짜. 너무 변덕스러워 진짜. 금방 진짜 5분 동안 좋았다가도 5분 나빠지고 5분 좋았다 5분 나빠졌다. 사람이 살것이 마른 것 좀 봐. 이거 마른 것 좀 찍어줘요. 마른 것 좀.
진짜 왕 대표가 뭐야, 산처럼 나왔어. 진짜 안쓰러워 죽겠어요. 동생 맨날 대전에서 열심히 일하는데 일 때문에 빠지는 게 아니라니까, 이거는. 고생을 너무 해가지고 그래요.
이정아, 그녀는 이랬다. 사람들 많은 데서 남친을 때리고 욕하고 5분마다 변덕스러운 감정을 보여주고 화나면 핸드폰 부수고 벽에 던지기까지.
장난 아니에요. 같이 있다가 내가 좀 열받게 하거나 뭐 하잖아요. 그럼 막 핸드폰 벽에다 집어 던지고 핸드폰 막 이렇게 비틀고 그렇게 해서 핸드폰도 몇 개 먹었어요.
등에 장군 있어요, 장군. 장군 큰 게 한 마리 서 있고요. 그 주위에 가지가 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등 한 짝에 그냥 그림판이라 보시면 돼요. 그냥 다 그렸어요, 등 한 판에.
너가 문신하지 말라고 하는데 나 문신 하고 싶은 만큼 할 거고 그리고 너 남자들 계속 연락하고 하는데 그러다 걸리면 진짜 뒷책임 뒷감당 못한다. 너 조심해.
이 이기적인 인간아, 남 좀 배려하면서 살아. 너 스튜디오 나서 내가 진짜 죽여놓을게.
등에 장군 새긴 이용희 대 건달 남친 때리는 이정아. 과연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자, 좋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자밀라 씨가 아유, 다리 아파라. 자, 남성 출연자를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네.
남성 파이터 이용희 씨 나와주세요.
약간의 그 포스가 느껴지는데요. 자, 계속해서 여성 파이터 이정아 씨 나와주세요. 굉장히 해맑으신 분 같은데 우리 자밀라 씨가 이번에도 보시기에는 어떤 분이 승리할 것 같습니까?
이 사람.
아, 남자분이?
남자.
어떤 이유에서요? 자밀라 씨 스타일이에요?
응.
아, 아, 예?
아니야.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셨죠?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저번 주부터 자밀라 씨 말이죠.
네.
여기 저도 있는데 계속 저쪽을 택한단 말이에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이게 무슨 이거 무슨 사심이 있는 거 아니에요?
씨한테 마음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저.
아, 오빠, 이 사람이 너무 좋아요.
야, 그런 이유에서. 자, 일단 그럼 자밀라 씨 저쪽으로. 아, 알겠습니다. 자밀라 씨는 오늘도 역시 우리 경욱 씨 옆으로 가셨고요. 러브파이터!
너 내 다이어리 보면 일기 써져 있는 거 알지? 나 그거 만지는 거 싫어하는 거 알지?
다이어리 일기 안 읽었잖아, 결론은.
안 읽었어?
안 읽었어.
읽었잖아. 읽었잖아.
그냥 훑어만 봤어. 읽진 않았어.
훑어만 내가 연기.
훑어만 봤어.
너 훑어 보면서 일로를 봤잖아. 너 일로
내용 안 봤어. 읽지도 않았어.
봤잖아. 너 되게 뻔뻔하다. 봤잖아.
야, 진짜 네가 뻔뻔한 거야.
여자친구분이 좀 들키지 않을 내용이 있나 봐요. 그 일기에.
뭔가 캥기는 게 좀 있구나.
괜찮은 공격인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얘 욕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네 욕이야.
잠시만요.
내가 뭔 욕먹을 짓을 했다고?
처음부터 끝까지 네 욕이야.
남자친구가 오늘 등에 문신을 한다고 그랬다. 참을 수 없다. 이렇게.
일기가 아니라 데스노트인데요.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할 때도 왔어요.
할 때도 같이.
왔어요.
그래,
지가 오고 싶다고. 문신
그래, 봤어. 근데 하지마 재수없어.
왜? 네가 반팔 여기 반팔 살짝 살짝 보이는 거 좋다며.
야, 노홍철이나 뭐 은지 엄마냐 반팔 입었어. 살짝 살짝 매력이야. 떨려. 좋아. 근데
근데 뭐
그런 거 좋아하신다. 살짝 보이는.
그래, 한다고 했잖아.
네.
좋아, 막. 근데 너는 등판 다 보여.
어디서 보는데 내가 뭐 웃통을 벗고 댕기냐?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네 바지 입을 때 뭐 할 때도 보인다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지금 문신을 하고 계신 거죠?
네, 등에 있어요.
아,
팔등에 있나요?
아, 팔은 없어요.
팔에는 없어요. 등에 있다.
네.
내가 문신을 한 거에 대해서는 난 떳떳하고 내가 내 몸에 한 거기 때문에 나는 자랑스럽게 생각을 한다라고 하시면 본인이 직접 문신을 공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권한은 용희 씨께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행 좋은데?
아, 낚였네. 제대로 낚였는데 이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살짝 살짝 이렇게.
살짝만 보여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살짝입니까? 전부 원하십니까?
나는 전부를 원해요. 난 남자 벗는 거 좋아해.
장군님 다리만 보여주세요. 장군님 다리만. 네.
살짝만 할게요. 옷통은 벗지 못하니까.
좋습니다. 그러면은 장군님의 하반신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반신만.
장군님 옆에는 아우라가 막 이렇게 뻘치고 있어요.
구름도 있고 그래요.
네.
살짝만요.
잠깐만. 살짝. 어우야.
됐어, 됐어, 됐어.
이게 누구 어떤 장군의 다리인가요?
모르겠습니다.
얼굴 보고 싶은데.
자밀라 씨.
네.
이렇게 문신한 남자, 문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저는 만약에 이만큼 조그만 있어요? 괜찮아요. 멋있어요.
조금이요.
이거 너무 조금만 말고. <laughs>
사이즈가 커서 그런 거지.
무서워.
이 정도는 너무 큰 이런 문신들은 좀 약간 무섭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정아 씨 공격 들어갑니다.
너 마티즈 뒤집어진 건. 야, 너 마티즈 타고 네 친구들 마티즈 타고 가다가 너 그 예상 좁아 터진 동네에서 100으로 100인가? 달렸지? 100 넘게 달렸지? 커브 돌다 너 마티즈 뒤집어졌지?
야, 그게. 야,
아니냐?
아, 자.
너 마티즈 뒤집어서 네 등치 큰 친구들 뒤에서 낑낑대면서 뭐 10분 돼서 나오고 뒤에 차 쭉 기다리고 있고 그래서 너 어떻게 해서 네 친구 나가 등치 큰 친구 나와서 한 손 뒤집었잖아.
자,
너 그런 차 타고 갔잖아.
야, 잘 봐라. 차 뒤집어졌으니까 신호가 막혔으니까 민망하잖아. 안 다쳤으니까 차 세워야 할 거 아니야.
너 그게 자랑이냐?
아, 신호는 지켜줘야 할 거 아니야.
야, 그게 자랑이냐고.
그럼 너는 오토바이 타다 엎어졌잖아.
오토바이 타다 엎어질 수도 있는 거야.
그것도 백차 4대나 쫓아왔잖아.
야, 장난하냐? 야, 야.
자,
교복 입고 여자애들 셋이서.
교복 입고.
더 웃긴 거? 너는 오토바이 훔친 거잖아.
자,
훔쳐져 있는 거였잖아.
자, 이정아 씨 카운트가 들어갈지도 모릅니다.
야, 훔친 거라고?
훔쳐져 있었던 거잖아.
야, 훔쳐져 있었던 게 아니고, 아, 그래, 훔쳐져 있었. 다른 애가 훔쳤어. 그거 킥박스 뜯어서.
어.
내가 탔어. 내 친구 탔어.
그래, 경찰 쫓아왔잖아.
근데 쫓아왔어.
갑자기 형사
걸렸어. 경찰 갔어?
어.
그지?
아, 예.
차 좋다고 차 나왔어.
그래, 나는 사고 났을 때 아무 일 없었어.
문제 있어? 야, 고등학교 때 추억이야. 야, 고등학교 때.
나도 추억이야. 마티즈 뒤집어진 거.
야, 고등학교 때 찐따마냥 공부하는 것보다 이렇게 추억 한 개씩 있는 게 좋아.
아, 나도 친구들하고 추억 만들고 싶어서.
야, 그럼 네 여자친구 뒤에 세 대, 네 대 쫓아도 말하고 싶냐, 여기서?
네가 열받게 했잖아, 얘기하면서.
넌 나 열 안 받겠어?
얘기해. 열받으면.
얘기하고 있잖아. 근데 네가 끊었잖아.
열심히 해.
내가 끊었잖아.
뭘 끊어? 안 끊었어.
네가 말 끊었잖아. 지금 끊고 있잖아, 재수없게.
안 끊었어.
끊었잖아.
얘기해.
끊었잖아.
둘이 똑같아요.
지금 우리 정아 씨가 네,
질락을 하네.
화가 굉장히 많이 나셨는데 새로운 공격이 있으세요?
잠깐만요.
지금 190km를 달려오셨단 말이에요. 뒤에 친구분들도 계신단 말이에요. 굉장히 우람하세요.
육중하시네요.
지금 좀 뭔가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옆에 같이 세워드릴 수 있어요. 그거 원하십니까?
예.
좋습니다. 그럼 친구 찬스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화풀이 찬스를 먼저.
찬스 쓰겠습니다. 예. 네, 우선 하고요. 예.
예. 자, 친구분들 지금 욕심 많이 부리시고 계세요.
뒤에 분도 예, 받으시고, 예.
자, 남은 거는 우리 용희 씨가 가셔서
아, 오빠 왜 그래요?
네, 예.
엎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앞으로 더 가셔서 하셔도 됩니다.
우리예요?
네, 자, 준비되셨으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나 진짜 열받아.
이 사람들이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 용희 씨의 친구분들 일단 나와주세요. 자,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충남 예산에 숨만 쉬고 사는 이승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숨만 쉬고 사시는 나이가
예.
소리 좋다.
어떻게 되세요?
26이요.
아, 26이시고요. 자, 옆에 분은요?
네, 안녕하세요. 충남 예산 사는 22살 이광주라고 합니다.
네. 아, 22살이시죠? 아, 그렇구나.
되게 만화에 나오는 캐릭터 닮지 않았어요?
네. 아, 그러게 말이에요.
너 그렇잖아, 야. 용이랑 너랑 둘 커플 하고 우령 커플, 어? 아니, 우령 커플, 내 커플 막 이렇게 술을 먹어도 사람들 자리에서 있으면은 네가 만약 용이가 그렇게 잘못한 것도 아닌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근데 너 삐져서 가만히 있지, 벽에 붙어있지. 어? 올빼미야? 어?
올빼미야.
우리는 술이 목구멍으로 들어가 들어가는지 아무것도 몰라. 어?
아, 지금 좋아요.
그럼 기분이 좋아 안 좋아 우리는? 어?
야.
아, 비싼 술 우리가 술 내고 먹는데 왜 기분이 나빠요? 기분 좋게 먹어요. 안 그래요?
야.
저 딴에도 오빠 때문에 기분 나쁜데 저도 오빠도 눈치 보면서 그 5분 후에는 저도 돌아서서 웃잖아요.
이히 참나. 야, 너 어제 어떻게 했어? 너 어제 야, 기가 막히지. 너 어제 어? 오빠 집에서 술 먹을 때 어? 용이가 뭘 잘못했다고 거기서 어? 사람들이 있는데 젓가락 던지고 야 남자 체면 가오 다 죽잖아 그러면 어? 기억 아니요?
근데 오빠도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게 오빠도 오빠 여자친구한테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거는 내가 나중에 나올겨. 나올 거라고.
다음번에 이 러브파이터에
그때 와서 뭐 네가 옆에 껴 그럼 그때 껴가지고 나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따져.
근데 오빠!
알겠습니다. 자, 이제 두 분 자리해 주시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희, 아, 좋아요. 아, 이제껏 뭐 친구 찬스 중에서 강한 공격이 아니었나? 자, 여기서 우리 이정아 씨가 새로운 공격이 없을 시에는 자연스럽게 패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네 이랬지 나한테. 네가 장난식으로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너 집 구하고 하면은 네 나 방 안에 가둬둔다고. 너 장난이 너 칠판하고 요강문 넣어주고 밑에 너 구멍 뚫어도 올드보이만 군만두만 넣어준다고 했어 안 했어?
장난으로 얘기한 거잖아. 야, 정말 장난으로 얘기한 거야.
야!
너도 나한테 그랬잖아.
야! 장난? 너 이기적이야 이렇게 알아? 너는 네 보고 싶으다면 나 찾으러 오고 너는 네 나한테 연락하고 싶다면 이렇게 알아?
야, 시간 날 때마다 했잖아, 연락은.
장난? 너 어제도 그랬어. 어제 그저께도 그랬고.
야, 어제는 일 있었어. 그렇게 내가 일 있을 때마다 문자 남겼잖아, 중간중간.
있었지? 뭘 중간중간 남겨. 나 알바하고 있었지? 근데 네가 나한테 문자 보냈지?
그래.
일어나면 전화하라고? 전화했어? 네 일하고 있다고 했지? 하루 종일 연락 없었어.
그래, 그때.
그리고 내가 먼저 연락했어.
야, 당연히 장거리 갔다 오는데 운전하면서 전화 받냐?
야, 내가 먼저 문자했어 너한테? 너 문자 왔어. 너 그 문자 보낼 시간에 네가 먼저 문자 보내면 안 되냐?
그럼 운전하면서 문자 쓰냐?
알아? 야, 네 문자 나면서 문자 안 쓰냐? 너 쓰잖아.
나 신호등에 섰을 때만 써.
그때 쓰라고. 너 장거리 했다며, 장거리 뛰었다며. 그럼 그때마다 신호 한 번도 안 걸리냐, 너?
고속도로에 신호등 있지?
아, 지금 셌습니다.
야, 그럼 너 한 번도 안 갔냐?
휴게소 안 갔어, 한 번도.
네가 먼저 보낼 수도 있는 거잖아.
신호등 걸렸으면 보냈어.
야, 네가 먼저 보낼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내가 항상 보내야 네가 보내잖아.
신호등 걸렸으면. 내도 먼저 보낸 적 있잖아.
거의 없어. 야, 네 양심 가책도 없냐? 야, 너 진짜 <laughs> 쓰레기다.
자, 이발에 움찔하셨습니다. 카운트 들어갈지도 모릅니다. 말문이 막히면 자연스럽게 패하게 되는 게 러브파이터의 룰이고요. 190km를 달려서 서울까지 오신 우리 용희 씨, 이대로 패하고 가느냐? 카운트 들어갑니다. 자! 1, 2, 3! 자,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여성 파이터 이정아 씨가 승리하셨습니다.